젤리님,
네?
건실하게 사셔야 돼요. 누가 뭐라 해도 지금 이렇게만 착하게만 살면 되는 거예요.
다들 차, 착하게 살고 계신 거 아닌가?
뭐랄까? 너무 많은 것을 가지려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, 우리? 그지, 그지.
어, 그쵸?
돈 욕심을 너무 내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을까? 하는 게.
아, 그래서 저 하나만 말할게요.
이렇게.
저 도둑질 했어요.
예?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
저 도둑질 했어요.
그러니까 제가 이 마을의 이장인 것만 알고 말씀하시는 거죠? 그러니까 뭘 도둑질 하셨지? 뭐 뭔데요?
저 도둑질 했어요.
누구한테서 뭘 도둑질 하셨지?
이거 뺏어가실 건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네, 벼, 벼 아까 저기 예시 보여줬을 때 하나 캤어요.
하나, 하나. 아, 이게 하나는 뭐, 뭐 이런 거 아닐까? 시식코너 이런 거?
<laughs> 그쵸?
그냥 시식코너에도 하나 받으신 그 정도 이거 도둑질이라고 하기도 애매하네.
아니, 하나 또 잘할 때, 아, 또 캘까? 이랬는데,
예.
아, 이거 너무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
음,
이거 하나만 가져왔습니다.
<laughs> 이걸 도둑질이라고 해도 되는 건가? 음, 알겠습니다.
하나.
잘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